of Balinese food that come with a lot of things that you can try one by one. Oh, and one. this is spicy. Yes. Oh, I and like spicy. one Thai green chicken curry. Okay. 5 5 5 5 5. 아니야, 5. 2 3. No, 5. 안 돼, 안 돼, 안 돼. 5. 5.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럼 식사만 10개야. 뭐 요리로 시키든가 해야지. 오케이. 나시고랭 2. Nice Royal... Royal Salad. Three. And curry. Five green chicken curry. Two. Two. Bali beer. Tang. Tang five. Five tang. Yeah. Yeah. Thank you. Tang and... Mm. Mm. No, oh. no pizza? Pizza. We have the best pizza here. Why did you order And... Egg fry. Egg fry? Yeah. Egg Sunny side okay. up. Egg. 여기 여기, 형. 와 뭐야? 여기야? 어? 와 여기도 뷰이쁜것 같은데? 뭐야? 와, 와. 좋다 분위기 있다. 와, 좋다. 와, 길 너무 예쁘다. 밴브밴브밴브 와, 이야 아, 여기 밑에 수영장도 있고 천국이다, 천국. 청구. 와우. 여기 앉자. 아이고 좋다. 아이고. 와. 아이고. 파티 풀이다뷰티풀 아, 너무 좋다. 오, 나이스 비츄. 헬로. 식탐맨이 맛있는 거 시켜줘요. 오케이. Okay. What is the signature menu? It's a nasi goreng crispy pork belly. Oh, it's pork belly! Fried rice. Oh. And then Indonesian royal rice tuffle. Okay. It's typical of Balinese food. Mm. That's come with a lot of things that you can try one by one. One, by and one. This is spicy. Yes. Oh, I, I like the last spicy. And Thai green chicken curry. Okay. That's five, five, five. five. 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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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돼이브5 5안 돼, 안돼파이 안돼 이브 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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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고브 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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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5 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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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pizza? Pizza, we have the best pizza here. <laughs> and egg fry. Egg fry? Yeah. Egg sunny side up. Egg. How many? Five, Five sunny, sunny side <laughs> up. Okay. Okay, right. that's all. okay that's all okay hey, hey, Can you swim here? <laughs> Yo, y'all yo, She was the girl next door, that's my something nobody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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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girl was knocking, knocking, knocking in the middle of night Wearing nothing but a robe that she took off and she said, well, I'm getting cold. 섹시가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와. Where I r o m 젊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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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은이야 <laughs> 너무 좋다 와 진짜 너무 좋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Okay. 어. 오케이 가자 세팅해놨네 아, 이 느낌이 좋네 딱 앉아가지고 여기 이야, 와 진짜. 온다 온다 비어온다 어, 비어 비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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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name is 땅? It's 땅땅 It's mean star Minhas star. Oh, star? Yeah, in Indonesia, star. right here. Ok, okay right. Sunny side of. And Royal oh, Christopher? Hã? Huh? Asigore? 아, 일단 맥주 한, 한 잔씩 합시다. 아, 맥주 한잔 해야지. 가봅시다. 이렇게 좋습니다. 빨리 빨리. 아, 오케이, go. 야, 나시고랭. 어떤 게 나시고랭이야? 아 그래? 나시고랭 먹어봐야지. 아니, 완전 바삭하다. 고소하다. 그리고 바짝 떠가지고. 튀겨져서 바삭한 부분이 껍질 부분이야. 음. 어, 돼지껍데기. 음. 와. 음. 아나시고랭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인지 몰랐어. 음. 이게 근데 왜맛있 똑같은 고통 맛인데? 음맛있구랭 엄청 맛있다. 나시고랭이 바삭바삭하다. 이건 뭐야? 그냥. 밥에 반찬 아니야? 이게스파이스했는데 어서 다 야. 궁금하너 좋아요. 웃 우세, 우세 네. 야, 하나도 안 매워. 맵다. 와, 달콤한 매운맛이다. 달달한 매운맛. 이거는 소스, 이거 비벼먹어도 맛있겠다. 용빈. 음. 음. 그건 뭐야? 이거 치킨 사태. 아니 수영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다. 맞아. 아니 저 계단식 눈을 보면서 또 먹으니까 맛있어. 어? 음. 저기서 쌀이 자라서 맛있나 보다. 오, 아 그러네. 근데 우리나라도 그러면, 요렇게, 요런 논 있잖아. 논에다 이렇게 호텔 만들면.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면은, 겨울철에는 볼게 없잖아. 여기는 연중 내내 이러니까, 푸르니까 괜찮은데. 우리나라도 강원도에 가면은 이렇게 계단식 농법을 해요. 거기는 겨울이라서 겨울도 이상하지? 겨울이면 거기도? 그게 무슨 소리세요? 아니, 내가 얘기한 것만 다 부정하니까 짜증 났어. 갑자기 분위기 좋았는데 왜 화를 내세요? 아니, 내가 그냥 한국에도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하면 그냥 그러면 되지. 남 공감을 아예 아예 못하는 사람이야. 남의 건다 따지고, 지건안 따지고. 그냥 자기 말이 다 맞는 거야. 우리 공감 없는 형이 이독이라 최종 녹박해야 돼. 네. 그러네. 응. 그럼 최종 벌칙 뭐 할까? 자, 지난번에 걸린 사람 누구야? 준호 형이네. 음. 내가 옛날에 뭐본거있거든 근데 동남아의 하란 툴라라고 털 많은 그큰 금이 얘기하는 거야, 혓바닥만한 거. 검은 거? 음. 어. 그런 데가 사진 찍고 이런 거 있어. 얼굴에 올려놓고? 응. 음. 검색해봐. 검색 탤런트를 한번 보자. 검색해봐. 하란 툴라. 오. 와. 봐봐 봐봐. 하란 툴라. 우와. 이거 맞아? 형, 형이 아는 거맞죠 어. 몇 초? 그러니까 만약 맥스 1분. 1분? 1분? 맥스 30초? 30초만 에 1분 너무 길어. 맥시만 30초에 만약에 저절로 시가 내려왔다. 그럼 내려온 면로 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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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다나둘라 화나게 하면 안 돼. 어? 걔가 60성이야. 어, 타란투라가 쥐도 먹어, 쥐. 진짜? 타란투가 육식이야? 어, 육식이야. 그래서 막 이런 데를 뜯어 먹을 수. 아, 이렇게 큰거 처음 봤다. 뭐야, 뭐야, 뭐야? 와, 씨, 얘네들 봐, 미쳤나봐. 우와, 우와. 어... 아, 씨, 뭐야? 아, 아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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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야